안녕하세요. Docu and Drama Impact의 이주영입니다. 요즘 공연장 가보셨나요? 극장은 한산한 데 비해 공연장은 늘 인산인해입니다. 박제된 영화와 드라마와 달리 무대극은 매 상연 때마다 시대의 변화를 즉각 반영하는 동시대성과 창의적인 시도들이 다양한 볼거리와 새로운 메시지를 전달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유명한 소설과 영화, 오페라들을 원작으로 한 무대극들은 원작과 비교하며 감상하는 재미도 큽니다. 앞서 이 코너의 소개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one source multi-use의 과정이기도 하고 트랜스미디어적인 사례들이기도 합니다. 뮤지컬 레베카는 알프레드 히치콕 영화 레베카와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non-replica 라이센스 작품입니다. 노래와 안무 등 일부는 원작을 반영하고 프로덕션 디자인은 한국 창작진들이 재해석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한국 초연 이후 꾸준히 상연돼 이천이십삼 년이 일곱 번째 시즌입니다. 뮤지컬이 인기를 끌면서 영화도 재조명되었습니다. 극중 화자이자 주인공인 나가 아내 레베카를 잃고 유랑하는 막심 드윈터와 결혼해 맨덜리 저택에 들어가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레베카는 직접 등장하지 않으면서 모든 등장인물들의 공포이자 애증의 존재로 극 전체를 지배합니다. 나 중심인 영화와 달리 뮤지컬은 나와 맨덜리 저택의 집사 댄버스 부인의 갈등을 더 부각시킵니다. 발코니 장면이 대표적입니다. 무대 안쪽에 같이 자리한 바닷가 전망의 발코니가 빠른 속도로 무대 전면에 등장하면서 댄버스 부인과 나의 격렬한 극고음의 이중창이 펼쳐집니다. 이때 부르는 긴 버전의 레베카는 작품 전체에 reprise 되는 대표 넘버입니다.
Madam, I've opened a window for you. A little air will do you good. Why don't you go? Why don't you leave Manderley? He doesn't need you.
영화 속 발코니 장면이 뭉근한 위협과 슬픔이었다면 뮤지컬에서는 강력한 도전과 저항을 담고 있습니다. 한국 창작진들의 기술적 보완으로 생동감, 생동감 넘치는 익스트림 클로즈업 장면을 무대 위에 완성한 대표적 사례입니다. 극 초반 나와 막심 드윈터가 데이트하는 장면 역시 회화적이면서도 영화적입니다. 유연한 그림틀을 고루 오마주한 이 장면은 이중막 사이 앙상블들이 계속 액팅을 하고 있어 영화 같기도 합니다. 영화를 뛰어넘은 화재 장면도 압권입니다.
Happening here?
Look! The West Wing!
타올라라 맹설리여 너의 뜻대로 날 정중한 악령들아 너희도 다 같이 사라져.
이중막 사이 앙상블들의 고통스럽고 일사불란한 안무와 그 위에 영사되는 불타오르는 저택은 실제 불이 붙은 소품을 들고 등장하는 배우들까지 가세해 실감 효과를 높입니다. 동명소설을 원작으로 하는 한국 창작 뮤지컬 벤허는 또 다른 양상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세 번째 시즌으로 윌리엄 와일러 감독의 영화 벤허와도 비슷하지만 다릅니다. 기원전 일 세기 로마와 유대인들의 긴장관계를 다룬 서사는 영화보다 구체적입니다. 로마 집정관의 부패를 상징하는 남성 무희들의 강렬하면서도 유혹, 유혹적인 군무는 영화 벤허마저 잊게 만들죠.
하이라이트는 전차 경주 장면입니다. 로보틱스 말 여덟 마리가 회전 무대를 통해 역동합니다. 영상미로 속도감을 부여했으나 고정되어 있는 로봇말의 한계는 있습니다. 손에 땀을 쥐게 할 정도의 긴장감을 기대했다라면 아쉬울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무대 위에 구현한 스케일과 화려함은 영화 속 장면과 차별화된 새로운 전차신을 상상케 합니다.
중에 하나는 패배를 하겠지. 하지만 승리는 오로지 나의 것.
야망의 대가를 치러야 할 때야. 여기가 네 놈의 지옥이 될 거다.
틀려서 지옥은 나약한 자의 것. 강한 자만이 세상을 가져. 이것이 우리의 마지막 질주야. 돌이킬 수 없는 마지막 승부야. 하나는 유대인, 하나는 로마인. 함께 살 수 없는 가혹한 운명이야.
뮤지컬 벤허에서 놀라운 장면은 오히려 수중신입니다. 일막에서 노젓는 노예가 된 벤허가 사령관 퀀터스를 바다에서 구하는 장면은 영화를 능가합니다. 무대 위에 구현된 수중신이라는 점에서 무대 메커니즘과 영상예술을 융합한 무대 예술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경험케 하죠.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장면입니다. 뮤지컬 레베카와 벤허는 영화와 다른 해석과 무대 예술을 통해 문제를 직시하고 극복해 나가는 과정을 동시대와 연결합니다. 무대극화는 박제된 영화를 해체하고 재조립하는 작업입니다. 동시대의 시선과 해석을 반영한다는 점에서 전혀 다른 작품이 되기도 하죠. 다음에는 원작에 있는 작품들의 트랜스미디어적 사례들을 오페라와 영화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